손뼉을 치며 크게 웃는 웃음을 네 글자로 얘기해요.
나이야!
가라! 하하하 이런 거.
팀명 한번 팀끼리 한번 논의하셔서 팀명을 외치시고 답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거 하실래요? 연세니까 나이야 가라. 어때요?
나이야 가라. 좋아 좋아 좋아.
나이야 가라.
아, 그건 아니죠.
저희 나이야 가라 할 거예요.
예. 아, 자, 나이야 가라. 둘, 셋.
나이야 가라.
이렇게 다 외쳐주셔야 돼요.
저희는 SES.
S.
아, S.
마음에 안 들으신
아, 지금 근데 전혀 마음에 안 들어 하셨어요.
아예 안 들어하세요.
원래 무표정해서.
지금 안 여사님이 전혀 마음에 다시 짜보세요.
저희 선녀와 나무꾼 어때요?
선녀와 나무꾼.
네.
네, 좋아요.
저희 팀명은요.
네.
선녀님.
선녀팀.
선녀와. 선녀와.
선수 이름.
저희 팀 이름은요.
예. 선녀와
나무꾼!
자, 네.
저희 이름 바꾸겠습니다. 네. 소니. 소니.
소니.
아, 손흥민.
저희는 소니.
손흥민 선수.
아, 소니. 세 분이 동시에 외쳐야 정답의 기회를 드려요.
나이야!
가라!
네, 좋습니다. 자, 다음이요.
소니.
네, 둘, 셋.
선녀팀. 팀. 선녀와.
선녀와 나무꾼, 선녀와 나무꾼.
이러면 저희가 기회를 못 드려요. 네.
선녀와.
선녀와, 선녀와.
네, 선녀와 나무꾼.
선녀와 하면 해주시면 돼요.
나무꾼. 선녀와.
선녀와만 해주시면 돼요.
이러면 문제 못 맞춰요.
나무꾼 하시면 우리가 선녀와 하면 되지.
선녀와.
나무꾼!
나이야! 가라! 나이야!
선녀.
와, 나무꾼!
선녀.
선녀와.
자, 이런 문제를 못 맞춰요. 네. 자, 갑니다. 자, 문제 드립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봄이 되면 쉽게 피곤하거나 잠이 오는 증상을 일컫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나이야! 민동산 해야죠.
자, 민둥산이요?
예.
민둥산 아니죠?
소니.
자, 함께 하셔야죠. 둘.
소니.
자, 소니.
죽었죠.
아.
맞아.
자, 팀명을 이렇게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자, 민둥산 아닙니다. 민둥산 아니에요. 자, 선물 하나 뽑아보시죠.
선물 어떤 거죠?
저요 선물이 목 어깨 마사지.
자. 자, 축하드립니다. 아유. 자, 목 어깨 마사지는 진주가 사온 선물이에요. 아.
저한테 최고 필요해요.
자, 목 어깨 마사지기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죠? 자, 다음 문제 또 드릴게요. 민둥산 퀴즈!
문제 드립니다. 우체국 로고에 있는 새는 무엇일까요?
나이야!
가라! 안 외치셨어요?
알려드리면 안 돼요?
자, 다음 분이요.
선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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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녀.
알려주면 안 돼.
하면 안 되지.
아니, 지금 구호 외쳐주는 자.
구호를 안 알려주면 여기서 나이야를 하시는데 어떡하라고요?
로고에 있는 새는 무엇일까요?
나이야!
나이야! 선녀와.
자,
나이야를 하신다고.
선녀, 선녀.
자, 아니 저 같이 하셔야 돼요.
소니! 하나, 둘, 셋. 소니!
새.
새인데 무슨 새냐고요?
나이야!
가라.
나야 가라. 여사님만요.
제비 새, 제비.
아니.
여사님만요.
제비 새, 제비.
아니.
선녀와.
나무꾼! 나무꾼!
새 아무거나, 새 이름 아무거나 새.
나무꾼! 나무꾼!
소니!
뒤에서 자꾸 구호를 붙인다고 되는 게 아니고.
네네.
자, 이번 답은 제비였는데 여기서 지금 여사님이 계속 제비! 안 됩니다.
제비 나 아는데.
예, 문제 드립니다. 손뼉을 치며 크게 웃는 웃음을 네 글자로 얘기해라.
나이야!
가라.
네 글자.
네 글자?
응. 대한민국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
선녀와. 선녀와.
나무꾼!
네 박자.
대박.
아니야?
소리.
박수 칠 때.
떠나라.
박수 칠 때.
멋있다. 막 깔깔대면서 박수 치면서.
자, 두 뒤에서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나이야!
가라. 하하하 이런 거.
하하하. 자, 여러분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박, 모, 모, 모.
아, 소니.
소니.
박장대소.
아.
너무 사랑해, 진짜 너무 사랑해.
박장대소.
자, 상품을 하나 선택을 해주세요.
바디 용품 세트.
바디용품 세트. 바디용품 세트를 선물로 드립니다. 자, 지금 선녀와 나무꾼 팀이 한 문제도 못 맞췄어요.
팀명을 바꿀까요, 어머니?
팀명을 바꾸시겠어요?
뭐 바꾸든지 뭐.
아니 그러면 너네가 선녀를 먼저 불러줘.
선녀와.
그러면 저희가
선녀하고 나무꾼
그래, 나무꾼 하시면
우리가 나이야 하자.
나무꾼 하시면 돼요.
자, 우리 한번 연습할까요?
선녀와!
나무꾼.
아, 우리가 이번에는 팀 퀴즈를 한번 해볼게요.
팀 퀴즈 좋아, 팀 퀴즈.
간단합니다. 몸으로 말해요인데요. 여사님들이 설명하시고 팀원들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1분 동안 어떤 팀이 가장 많이 맞추는가로 승패를 정하도록 할게요. 몸으로 표현을 해주세요.
소리를 내면 안 되죠.
소리를 내면 안 되시고 몸으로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재주가 없는데.
네, 어머니 뭘 해도 다 맞출 수 있어.
자, 나이아가라 팀 여기 앉으시고요. 자, 앉으시고요.
자, 화이팅. 어머니 그냥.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아. 반칙하셔도 돼요.
자, 앉으세요.
나이야!
가라!
아이고 다리 아이고.
자, 문제. 자, 드립니다. 자,
개.
개.
야옹. 고양이.
야옹하면 안 되는데. 야옹하면 안 돼요.
왜 그래요?
곰, 곰.
곰. 하셔도 돼, 하셔도 돼. 답답하시면.
요건 좀 어렵긴 해요. 요거 좀.
승냥이.
통과해도 돼요.
통과해.
통과. 네 마리가 다 똑같아.
원숭이.
네 마리가 다.
개. 강아지. 요크셔 테리어.
자, 좋아, 좋아. 네 마리가 다 똑같아.
오랑우탄.
네 마리가 다 똑같아. 자, 안 되면 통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커, 커.
안 돼, 안 돼, 안 돼. 손님 안 돼.
통과해.
자, 다음.
얼른 말, 말.
다음, 다음.
코뿔소. 개미핥기. 우리.
독수리. 자, 지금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네 마리가 다 똑같아. 자, 다음이요.
제비.
자, 다음.
또 그건. 또 그건.
아까 그거.
지 사슴 이런 걸 전혀 못 맞춰.
자, 근데 이거 사슴은 요거 하셨어요, 요거.
요거 사슴.
요거 사슴. 자, 이렇게 해서 몇 문제죠? 두 문제.
예.
아, 자, 그러면 우리
혜선 여사님. 화이팅! 화이팅! 안혜선! 안혜선! 안혜선!
아니, 제가 표현력이 별로 없는 사람이라서.
저희가 잘 맞춰볼게요.
자, 문제 드릴게요.
사슴!
고양이! 토끼!
정답.
코끼리!
코알라! 코알라! 코끼리! 코! 코알라! 코!
개미핥기? 소! 코뿔소!
어머니 이렇게 이렇게 어머니 이렇게.
돼지!
아, 돼지!
정답.
사슴!
고양이! 개! 아니.
순록!
고라니! 그걸 어떻게 해야 되나.
임팔라, 임팔라.
이렇게.
소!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문제.
오케이, 이거 할만하다, 할만하다.
세 문제.
오케이.
편하게 하세요.
제가 다 맞힐게요. 제가 다 맞힐게요.
편하게 하세요.
나무꾼이야.
선녀 여사님께서 유리한 고지입니다, 지금. 시작 안 했지만 두 문제, 세 문밖에 앞에서 못했어요.
네.
어머니, 선녀!
나무꾼!
예.
좋습니다.
자, 화이팅!
제가 다 맞힐게요.
준비되셨죠? 자, 문제 드립니다.
거북이. 생선.
닭, 닭, 닭.
지금 동물 보신 거죠, 지금?
이거 맞아요?
비둘기. 자, 안 되면 통과예요. 안 되면 통과.
아니 이거
통과, 통과.
어려웠는데?
통과.
너 보면 깜짝 놀랐네.
말. 정답.
당나귀?
예?
당나귀?
예?
당나귀. 당나귀. 당나귀.
아니,
안 돼. 자, 다음이요.
우와.
돌고래, 상어, 물고기, 잉어. 자, 조금 이게 뭐.
닭, 닭.
정답!
오!
정답.
오!
이거 좀 어렵다. 이거 어려워.
뱀, 뱀. 봉황, 봉황.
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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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이거 표현하신 거예요. 표현하신 거예요.
나는.
자, 안 되면 통과야. 안 되면 통과예요.
고래.
안 되면 통과야.
상어.
자, 상어 정답. 정답.
야, 우재 정말.
자, 정답. 시간 얼마 없어요.
오리, 오리, 오리.
정답! 자, 시간 남았습니다. 몇 문제? 네 문제.
어머니, 어머니 일로 오세요.
아까 전에
어머니 처음에 이렇게 했던 거 뭔 줄 알아? 진짜 깜짝 놀란다. 어머니 그거 다시 한 번 해주세요.
아까 내가 내가 봤어, 이걸.
맨 처음에 했던 거. 어머니 이거 다시 한 번 해주세요. 이거 다시 한 번 해주세요.
낙타였어?
낙타, 낙타. 아니 잘 맞춰서 낙타를 어떻게 알아?
아니 근데 저기 여사님도 동물 7개가 다
낙타가 요래는 게 어떻게 알아? 아니 늑대도 똑같고 아까 사슴도 똑같고.
여기가 되게 디테일한 게 손은 똑같다? 근데 분명히 입에 있고 여기
달라요, 달라요.
이거만 다 달라.
그러면 여사님 낙타를 하셨으면 어떻게 표현하셨을까요?
아니 이렇게 둥이 9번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결국 이건데요.
둥이 이렇게 굽잖아. 그리고 막 이렇게 가잖아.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우리 선녀 여사님이 승리를 거두셨기 때문에 선물 하나
하시는 거 뭐 이제.
아이고. 네.
커피 믹스 세트?
자, 커피 믹스 세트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좋아요.
아, 근데 다행이다.
네.
여사님들이 선물 다 많이 가져가셔갖고.
아, 이거 뭐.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식사도 이렇게 맛있는 거 진짜 저희한테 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시고 함께 진짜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우리 여사님께 그리고 우리 또 이곳 정선에 계신 우리 많은 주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잘 먹었어요.
고맙습니다.
어머니 아이고.
오늘 잘 먹었습니다.
저도. 어머니 저도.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세요.
건강하죠. 오늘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한번 안아주세요.
저희 한번 좀
사랑해요.
어머니, 아이고.
사진 한번 찍어야죠.